그러면 해석하면 그는 자주 어떻게 돼?
학교 책에다 그림을 많이 그렸다.
그치, 학교 책을 fill 했습니다. 뭐뭐로 하면 좀 자연스럽겠죠? 이것도 그냥 순서대로 해석하면 돼. 학교 책을 채웠어. 드로잉으로. 여기서 끝났습니다. 완전하게. 얘는 무슨 구?
전치사.
전치사구. 전치사 뒤에는 뭐가 온다?
아닌.
그치, 명사가 온다. 그래서 동명사가 왔습니다. 이 ing 체크해주세요. 또는 여기 of가 빠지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돼.
그래서 중요한 건 요거 색깔 칠한 것과 포인트. 그 다음에 이 번 읽어볼까?
Less well known is the fact that a interest in art was
Known is the fact that as a teenager his first interest in art was caricature portraits. One more time. 마지막으로 말하듯이 읽어봐봐. 시작. Less well known is the fact that as a teenager his first interest in art was caricature portraits.
less well known interest in art was
자, 여기 별표 세 개. 이거 서술형이라고 적어줄게. 아까도 도치 있었는데 칠 과에서는 뭐가 도치였죠?
More serious.
그렇지. More serious is that blah blah blah. 그거랑 유기적으로 항상 연결을 시켜주세요. So, 어떻게 해석할까?
덜 알려져 있다.
그치. 덜 유명한 것은, 덜 알려져 있는 것은 뭐뭐라는 사실입니다. 오케이, 요거는 요렇게 자체를 구절로 외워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얘는 형용사일 것이고 얘는 비동사, 동사일 것이고 얘가 이제 주어가 되는 것인데, 그래서 도치인데 이 that은 무슨 that일까?
명사.
그러, 어, 명사? 그, 마, 그것도 어느 정도 맞긴 한데 정확하게 that 네 가지 기능. 그치, 동격 that이죠? 그러면 완전 불완전?
완,
완전한 게 와야 되죠. 동격은 자주 나와, 안 나와?
안,
안 나오기 때문에 rare하기 때문에 꼭 다른 기능들과 분리해서 외워주세요. 가장 많이 나오는 거 우리 예문했었잖아. The fact that 많이 나온다고. 그래서 뭐뭐라는 사실인데 뒤에 한번 분석을 해보면 어디서 일단 끊을 수 있을까?
어, ten.
어, 다 맞아. 여기서 끊으면 전치사구 끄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비동사, 그 다음에 보어, 명사. 이거 전체적으로 서술할 수 있어야 돼. 해석만 보고. 그 다음에 아까 interest는 뭐랑 친구라고 했지?
인.
in. 오케이.
그 다음에 삼 번 읽어볼게요. 시작. His reputation was so well established that from all sides people came to him and asked him to draw caricatures for them. Okay, 다시 시작. His reputation was so well established that from all sides people came to him and asked him to draw caricatures for them. 오케이, 얘는 무슨 구문? So that 구문 해석해볼게. 그의 명성은
너무 너무 잘 알려져서
그치, 잘 공고하게 확립되고 built 되어서
모든 지역에서 사람들이 왔다.
그치. 그치, 모든 방면에서 이제 사람들이 와가지고 어떻게 했대?
그에게 요청했다.
캐리커처를 그려달라고 요청.
그치. 오케이, 해석. 해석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so that 위치 꼭 외워주세요. 특히 so, so가 온다는 거. 여기에 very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돼. So 지금 중요합니다. Too 돼, 안 돼? 안 됩니다. 그리고 이 well established는 한 단어, 음, 한 단어라고 생각해줘야 돼. 이게 바가 이게 표현하는 경우도 많거든. 한 단어입니다. 그리고 establish 이렇게 피피가 있으면 항상 뭐를 생각해줘야 돼? 어떻게 출제될까?
아인.
그치, ing나 원형이 오면 안 됩니다. establishing 안 됩니다. 또 중요한 거는 ask는 누구랑 친구? 그치, to. 여기에 drawing 대 안